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해 말씀하신 예언은 삼중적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임박한 사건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죄로 인해 받을 재앙과 형벌에 관해 예언함으로 회개를 촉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도록 말씀하신 예언입니다. 둘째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구원하시려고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초림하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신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심으로 세상과 인류를 심판하시는 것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 세 가지 종류의 예언은 예언서들을 통해서 반복해서 순서를 가리지 않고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언서를 묵상하면서 이런 예언들을 잘 분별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고 사실은 쉽지도 않은 일이기도 합니다. 이제까지 에스겔은 임박한 재앙에 관한 예언을 주로 했습니다. 두 번째 바벨론 침략으로 인해 포로가 되어 바벨론에 끌려간 에스겔이었지만 그 바벨론 땅에서 마지막 유다의 완전한 멸망을 다양한 환상과 징조를 통해 예언한 겁니다. 그리고 삼십사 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 관한 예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부터는 갑자기 시대를 뛰어넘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시에 되어질 일에 대해 예언하고 있습니다. 사실 에스겔은 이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면서도 이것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지 몰랐을 겁니다. 이제까지 했던 예언과는 그 궤를 전혀 달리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에는 곡과 마곡에 대한 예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인 곡이 수많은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공격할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내 고국 땅 북쪽 끝에서 많은 백성 곧 다 말을 탄 큰 무리와 능한 군대와 함께 오되 구름이 땅을 덮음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치러 오리라. 곡아 끝날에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내 땅을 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 사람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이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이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한 시기를 이처럼 말씀하죠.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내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항파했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여러 나라에서 모여 들어오며 이방에서 나와 다 평안히 거주하는 중이라.
말년에, 즉 최후의 심판때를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말세에 되어질 심판과 벌어질 전쟁에 대해 예언할 때 최후의 전쟁이 바로 이 전쟁이라는 겁니다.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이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모르지만 우리가 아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상이 시작된 첫날에 있었던 것처럼 세상의 종말의 날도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그 세상 끝날에 벌어질 전쟁이 곡과 마곡의 전쟁이라는 것이죠. 에스겔 당시에도 임박한 재앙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 역사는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은 전 지구적이며 우주적인 심판으로 완성되고 마침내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리스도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이 세상이 존재하는 것만큼이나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은 반드시 완성됩니다. 우리의 육체는 잠시 왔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것이지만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은 자신의 선택과 의지에 따라 영원한 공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은 잘 살아야 됩니다. 오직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나에 대한 심판은 반드시 있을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때 그런 여러분은 이 세상의 끝에 나를 위해 예비하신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곡과 마곡의 전쟁은 이 세상 마지막 때에 되어질 전쟁인데 그 전쟁이 끝난 후 사탄은 영원한 불못에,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은 거룩한 새하늘과 새 땅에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우리도 그날 그곳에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